나 이거 너 주려고 갖고 왔어.
이게 뭐죠?
짜잔. 그 <laughs> 만져봐.
뭐야, 손가락 왜 그래요? 이렇게?
어, 여기가 눌려서 되게 시원해.
아, 오!
뒤로. 오, 이거 너 줄게. 내가 이거를 밤에 이렇게 하고 있잖아? 오빠가 약간 무서운 눈빛으로 날 쳐다봐. <laughs> 빨리, 빨리 자. 아유, 피곤하다. 이러면서 지금.
아, 자, 아줌마 데려오지 마, 이제!
아니! 둘, 셋. 진짜 쓰레기 같아. <laughs>
이거는 뭐냐면 어. 이렇게 팔에다 끼는 거예요. 여기서 이렇게 이렇게 <laughs> 세수를 하기 때문에 바닥으로 흐르는 걸 방지하는 거예요.
아, 잘 샀네, 아주.
따란!
뭐야?
현관을 우리가 왔다 갔다 할 때 이렇게 벗어두잖아. 다시 더 나가려고 그럴 때 이렇게 돌려야 되지. 근데 이것은
안녕히 계세요. 뭐야, 이 기적의 논리는. 이렇게 신으면 되잖아. 어?
얼마나 뭐 대단히 실용적인 물건을 갖고 왔는지 한번 보자.
어?